안녕하세요. 조정상입니다. 조정상의 읽어주는 서산뉴스 12회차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지난주에는 빼먹어서 이번 주는 4월 3일부터 오늘까지 서산포스트에 올라온 기사를 중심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세월호 참사가 일어난 지 7년이 되는 날입니다. 이유도 모르고 죽음을 맞이했었던 학생들과 시민들을 추모하며 인간의 존엄과 안전에 대해 한 번씩 고민해보는 날이 되면 좋겠습니다. 서산시의회가 7일부터 13일까지 제261회 임시회를 가졌습니다. 이번 임시회 기간 중 제1회 추경안을 비롯해 조례안 13건, 동의안 2건, 기타 안건 2건, 총 18개 안건을 심의했습니다. 13일 열렸던 2차 본회의에서 임재관 의원은 5분 발언을 통해 수석지구 개발에 대해 재정 낭비는 물론 난개발에 해당한다며 신랄하게 비판하고 그래서 지역 정가에 파문을 던졌는데요. 이에 대해 시의 입장이 무엇인지 사뭇 궁금해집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서산시의회가 2020 회계연도 결산검사위원 6명을 위촉하고 꼼꼼한 검사 진행을 주문하였습니다. 결산검사위원은 안원기 시의원을 비롯해 신준범 전 시의원, 그리고 전 공무원인 김영재, 유용우 씨, 이원희 회계사가 선임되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서산시가 지난달 29일부터 개시된 4차 재난지원금, 일명 소상공인 버팀목 자금 플러스 신청을 받고 있는데요. 대상은 올해 2월 28일 이전 사업자로 2월 28일 이전에 사업자로 등록된 사업체 중 전년 매출액이 10억 원에서 20억 원 이하인 사업체로 신청일 기준 휴폐업 상태가 아닌 곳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고용노동부와 노사발전재단이 주관한 노사상생형 지역일자리 컨설팅 공모사업의 서산형 일자리 모델 구축 사업이 선정되었는데요. 천수만 간척지 B지구 서산특구에 2023년 말까지 스마트팜을 갖춘 그린바이오 스마트시티를 구축하는 사업입니다. 이를 통해 1만 5천 명의 양질의 일자리가 창출될 전망입니다. 제가 잘 알고 지내는 그 공무원 중에 김풍래 팀장님이 이거 맡아서 하셨다고 저한테 자랑하시던데 정말 애 많이 쓰셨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8일부터 만 75세 이상 어르신들의 접종이 시작되었습니다. 총 대상자는 15,444명이고 현재 12,299분이 동의를 해주셨습니다. 접종은 서산시민체육관에 마련된 서산시 예방접종센터에서 하고, 접종시간은 오전 9시부터 오후 4시까지고 점심시간에는 휴식한대요. 예방접종으로 인한 효과가 나타나는 나라들이 이제 벌써 나오고 있는데요. 접종률이 높은 나라로 알려진 이스라엘은 이제 마스크를 벗는다는 얘기도 나오고 있고, 영국의 경우도 확진자 수가 전에 막 5만 명이 넘어가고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하루 확진자가 2,000명 밑으로 떨어졌다고도 하네요. 우리나라도 접종이 빨리빨리 진행이 돼서 접종 효과가 나타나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명지초등학교 인근 대산읍 대로리 266-6번지에 1630평방미터 규모의 명지 어린이공원 조성이 완료됐답니다. 아이들과 시민들에게 쾌적한 환경으로 자리 잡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서산시가 킥보드 대여업체에게 수거 명령을 내렸다고 하는데요. 수도권은 수백만 명이 이용하며 호황을 누리고 있는 반면에 서산에서는 그다지 큰 호응이 없는 모양입니다. 오히려 무분별한 주차로 인해 인근 상인들의 불만이 높은 것 같은데요. 킥보드가 서산에서 다시 이용되게 하려면 이용객들이 많이 협조해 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서산시가 아이스팩 수거함을 읍면동 사무소에 설치해서 크게 호응을 얻었었는데요. 이것을 200세대 이상 공동주택 47개소에도 설치했답니다. 시는 매달 마지막 주 화요일 아이스팩을 수거할 계획이고, 지난 3월 달에는 1700개 아이스팩을 수거하고 세척해서 무상으로 동부시장 상인들에게 제공했다고 합니다. 오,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것도 시민들이 제안한 정책이었다고 하죠. 시민이 제안한 정책. 다음 소식입니다. 서산시가 대산 삼길포 은고을 주변 불법 주정차 해소를 위해 주민신고제를 연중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단속은 오전 9시부터 오후 10시까지라고 하고 유예시간이 없답니다. 그래서 쭉 실시되니까 주차하시면 안 될 것 같고요. 불법 주정차 해소를 위해 시민분들도 협조해 주셔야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서산시가 해미중학교 통학로 일원에 시민안전을 위해 안심도로를 개설했다고 밝혔습니다. 사진 보니까 되게 아기자기하게 예쁘게 꾸며놨던데요. 시 관계자는 인지중, 성현중 통학로도 안심도로 사업을 추진 중이라고 합니다. 제가 서산초등학교 학부모라서 하는 말이지만 서산초등학교 앞에도 해주시면 참 좋을 텐데요. 시내라서 더더군다나 화사해지고 그러면 더 정책의 홍보 효과도 있지 않겠습니까? 네, 다음 소식입니다. 서산소방서는 소방청과 한국소방안전원이 공동 주최하는 제3회 119 문화상 작품 공모를 오는 6월 30일까지 접수합니다. 공모 분야는 문학 분야, 미술 분야, 특별상, 수필 분야로 나뉘며 작품 소재는 화재, 구조, 구급 등 재난 현장 소방활동, 미래의 소방관, 과거 대형 재난 등을 소재로 한 작품이면 된다고 합니다. 상금도 있다고 하니까 많은 관심 가지시기 바랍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서산시가 12일부터 5월 말까지 2021 시민혁신 아이디어 공모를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주제는 제한이 없으며 시정 발전과 시민 삶의 질 개선을 위한 내용이면 된다고 하고요. 시 홈페이지에서 제안서를 내려받아 이메일, 우편, 방문 등을 통해 제출하시면 됩니다. 심사 결과는 7월 중 홈페이지를 통해 발표할 계획입니다. 아까 아이스팩 수거 사업 같은 그런 또 좋은 아이디어가 나오면 좋겠네요. 다음 소식입니다. 서산 여성 새로 일하기 센터는 7일부터 구직을 희망하는 경력 단절 여성의 취업 기회를 마련하고 기업체 수요에 맞는 사무직 전문 인력 양성을 위해 멀티 행정실무 사무원 양성 직업교육 훈련 과정을 개설했습니다. 사전 접수를 통해 2.7대 1의 높은 경쟁률을 뚫고 선발된 20명의 교육생들은 5월 28일까지 하루 4시간, 총 144시간의 교육을 통해 멀티 행정 실무 전문가 교육을 받게 됩니다. 하루 4시간, 144시간 좀 빡센데요. 네. 다음 소식입니다. 서산시 보건소는 지역사회 중심재활 사업의 일환으로 재활장애인 인지기능 강화를 위한 베러코그 이용한 그룹 인지재활 프로그램을 4월 6일부터 매주 화요일마다 운영하고 있는데요. 그룹 인지재활 프로그램은 작업치료사가 개인별 평가 결과를 바탕으로 그룹의 수준별 맞춤 인지재활 훈련을 제공하여 장애인의 뇌기능을 활성화시키고 인지력이 증진되도록 하는 프로그램이라고 합니다. 베러코그가 그 영어 good better 할 때 그 베러 그거고, cog는 아마 cognition에서 그 cog인 것 같아요. 네.
예, 다음 소식입니다. 서산시는 지난 6일 간월도 관광지 개발을 위한 서산시 도시계획 건축 공동위원회를 열고 도시계획 조경, 건축, 토목 분야에 대한 심의를 완료했다고 밝혔습니다. 간월도가 개발사업지구로 지정된 지 20년 만에 본격적으로 개발사업이 추진되려나 봅니다. 저 아는 분 여기 땅 있는데 부럽네요. 네. 다음 소식입니다. 서산시가 오는 6월 30일까지 내년 예산에 반영할 주민참여 예산 제안 사업을 공모합니다. 공모 분야는 주민의 복리 증진, 생활 주변의 불편 해소, 일자리 창출, 지역경제 활성화, 예산 절감 아이디어 등이며 공모 한도는 사업별 2억 원 이내입니다. 서산 시민과 서산시 소재 직장인 학생이면 누구나 참여 가능합니다. 자기가 제안한 사업이 선정돼서 우리 마을에 이제 그런 것들이 생겨나면, 벌어지면 되게 좋겠죠? 많은 참여하면 좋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서산시가 코로나19 피해 취약한 소규모 농가를 대상으로 농가당 30만 원 상당의 재난지원금 바우처를 지원합니다. 또 임업인들을 대상으로 한 바우처도 지원합니다. 모두 신청기간은 이번 달 말까지라고 하고요. 농업인, 임업인 여러분들 관계부서에 확인해 보시고 대상자라면 신청해서 바우처 지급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충남도가 실시한 2020년 지방세정 종합평가에서 서산시가 우수기관으로 선정됐고 부상으로 포상금 3천만 원도 확보했다고 합니다. 11년 연속 기관 표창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서산시 공무원들 참 잘하시는 것 같아요. 네. 다음 소식입니다. 지역 먹거리 종합계획인 푸드플랜을 추진하기 위해 민관 거버넌스 기구인 서산시 먹거리위원회가 본격적으로 활동을 개시했습니다. 지난 8일 시청 대회의실에서 관련 공무원, 외부 전문가, 시민 등 50여 명의 위원이 참석한 가운데 먹거리위원회 역량 강화 1차 협의를 개최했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 지역 푸드플랜이 종합적으로 입안되면 좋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 10일부터 11월까지, 4월 10일, 4월 10일이죠. 4월 10일부터 11월까지, 매주 토요일 해미읍성에서 직거래 장터가 열립니다. 이를 통해 관광객들에게 지역 우수 농특산물과 사회적 경제 기업 제품들의 홍보 및 판매를 진행하게 되는데요. 2015년부터 시행되고 있습니다. 작년에 이어 올해도 코로나 때문에 관광객들이 많이 줄어들 것으로 보이긴 하지만 그럼에도 좋은 결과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농특산물의 해외 판로 개척에 나서고 있는 서산시가 이번에는 베트남 관문을 노크하고 있는데요. 3월 26일부터 3일간 조미김, 호두정과, 홍삼, 호박죽 등 우수 농특산물의 현지 품평회를 개최한 데 이어 5월 중에는 품평회 결과를 바탕으로 수입 량 및 방법, 현지 판매업체 선정 등 실무 협의를 추진할 예정입니다. 또 미국 내 한국 농식품 최대 온라인 쇼핑몰 운영업체인 울타리 USA와도 판로 확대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는 소식도 올라와 있네요. 다음 소식입니다. 서산시 청소년 문화의 집이 청소년 가족을 대상으로 가족 간 소통 증가와 건전한 여가 체험 기회를 제공하고자 패밀리 가족공예와 사랑이 방울방울 이렇게 두 개의 가족 프로그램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패밀리 가족공예는 5월 8일부터 22일까지 3주간 토요일을 활용하여 11세 이상 청소년 1인과 보호자 1인으로 구성된 5가족을 대상으로 가족 카드 지갑 만들기 특강이 진행될 예정이고요. 사랑이 방울방울 프로그램은 5월부터 7월까지 집에서 가족이 함께 기른 방울토마토 모종도 심고 관찰일지도 작성하고 그리고 직접 기른 토마토로 요리도 해보고 이런 프로그램이라고 하네요. 청소년이 포함된 10가족을 모집합니다. 되게 재밌는 프로그램들이네. 네. 내일까지, 근데 모집이 내일까지네요. 내일까지 홈페이지를 통해 모집이고요. 아, 이거 왠지 다 찼을 가능성이 높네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관심 있는 분은 한번 찾아봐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베니키아 호텔 옆이죠. 서산시가 대산목 삼거리 114m 옹벽에 타일 벽화 시공을 했는데요. 벽화는 해미읍성 모습을 그려 넣었는데 거기 지날 때마다 조금 휑한 느낌이었는데 지나면서 한 번씩 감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소식입니다. 대산읍 남녀의용소방대원이 만 75세 이상 어르신들의 코로나19 백신 접종과 관련하여 안전도우미 자원봉사를 실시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대산에서 백신 접종센터인 시민체육관까지 거리가 멀어서 이동이 불편한 대산읍 거주자 947명의 어르신들의 운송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의용소방대 순찰차와 대산석유화학단지에서 지원받은 차량을 이용한다고 하네요. 의용소방대 분들 참 좋은 일 많이 하시는 것 같고, 그 대산은 이렇게 주민들이 봉사활동하고 이런 게 되게 많이 활성화되어 있는 것 같아요. 아무튼 응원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동문 일동이 지난 13일 건강가정 다문화 가족지원센터에 도서 600권을 전달했는데요. 김덕재 동장님이 작년에 책냉장고 사업을 진행하면서 시민들로부터 책 기증을 많이 받았었는데, 그 중에 이제 책냉장고를 채우고 남은 도서들을 창고에 이렇게 보관해 두었다가 그중 일부를 기증한 것 같습니다. 다른 동장님들도 그러시겠지만, 우리 김덕재 동장님 정말 열일하십니다. 예, 다음 소식입니다. 제가 동문 일동이라 그래요. 네, 다음 소식입니다. 서산경찰서는 NH농협은행 서산시지부와 KB국민은행 서산지점에 방문하여 보이스피싱 범죄 예방 은행원에게 감사장을 전달했습니다. 이분들은 보이스피싱 조직의 말에 속아서 큰 금액을 인출하려는 시민들을 설득해서 경찰에 신고하고 그렇게 함으로써 피해를 예방했다고 합니다. 이런 은행원들 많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맹정호 시장이 지난 14일 운산농협 벼 육묘장을 방문해 일손을 보탰다는 기사가 있었는데요. 이제 영농 시즌이 돌아왔나 봅니다. 그나저나 맹 시장님 약간 둔해 보이시는데 보탬이 되셨을까나 모르겠어요. 네, 다음 소식입니다. 농공단지 관리 및 활성화 지원 조례가 제정되었는데요. 현재 서산의 농공단지는 성현, 고부, 수석, 명천 이렇게 4개소인데요. 조례는 농공단지 입주 기업들을 지원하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기업이 기업하시는 분들 배불려 주려고 지원하는 게 아니라는 거 다들 아시죠? 기업이 잘 돼서 우리 시민들에게 그런 혜택이 내려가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서산교육지원청 학교지원센터는 4월 중순부터 모래운동장을 보유한 학교를 대상으로 운동장 관리 및 운동장 관리기 대여 사업을 시행한다고 합니다. 이를 통해 학생들의 쾌적한 체육활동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서산시가 19일부터 맘편한 임신 원스톱 서비스를 시행합니다. 다양한 임신 지원 서비스를 온라인으로 한눈에 알아보고 한 번에 신청할 수 있는 통합 서비스라고 하네요. 임신 중이거나 예정이신 분들 관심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꼭 서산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 저출산을 극복하기 위한 캠페인이 지금 많이 벌어지고 있는데요. 이거는 정부나 지자체만 나서서 될 문제는 아닌 것 같고, 아이들을 낳고 키우기 좋은 환경을 우리 시민들이 합심해서 만들어야만 이런 저출산 문제가 극복될 것 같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서산시민대학 인문학 산책 2기 과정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5월 7일부터 6월 25일까지 기후변화와 적응, 지진해일과 화산의 이해, 지구환경변화와 지속 가능한 미래, 서산의 생태관광 비전, 산림생태를 주제로 총 8회차 강의를 진행하는데요. 모집은 이번 달 19일부터 30일까지고 선착순 50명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고용노동부 서산출장소는 안전보건공단 산업안전협회 전문가들과 함께 산재 사망사고 감축 방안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2020년 산재 사망사고 10건 중 5건이 건설업종에서 발생했고, 올해 3월에 발생한 산재 사망 2건 또한 건설업에서 발생했는데요. 그래서 공단과 함께 면밀한 사고 원인을 분석했다고 하는데, 이날 모임에서 안전관리의 중요성에 대해 공감대를 형성했다고 하네요. 어쨌든 이런 노력들이 좀 결실을 맺어서 산업 현장에서 아까운 노동자들이 사망하는 일이 좀 줄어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서산 박첨지놀이가 2021 국민정책 디자인 지원과제에 선정됐습니다. 서산 박첨지놀이는 음암면 탑곡리 마을 주민들에 의해 전승되는 인형극인데요. 2000년에 충남 무형문화재로 지정됐고 현재 탑곡사리에 박첨지놀이 전수관을 운영 중입니다. 박첨지놀이 공연이나 이런 거 있을 때 꼭 한번 가서 그 전수관 한번 찾아가서 한번 보세요. 직접 보면은 재밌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서부평생교육원은 4월을 맞아 도서관 1층 로비에 훼손 도서를 전시하고 있는데요. 전시 중인 도서는 낙서가 있거나 밑줄이 그어진 책, 책 안에 그림이나 사진이 찍힌 책 등입니다. 서평은 훼손 도서를 보고 느낀 소감이나 훼손 방지 아이디어를 메모지에 적어 게시판에 붙이는 이용자에게 도서관 이용 가방을 증정하는 행사를 진행하고 있다고 하네요. 다 같이 쓰는 물건 아껴서 사용해야겠죠? 다음 소식입니다. 서산교육지원청은 지난 6일 학부모회가 구성된 초중고특 학부모회장을 비롯한 임원 40여 명을 대상으로 2021 학부모 지원사업 설명회를 가졌습니다. 학부모회 조례 제정으로 학부모회가 공식화됐는데요. 학부모회가 학교교육 참여를 공식적으로 할 수 있게 각 학교에서도 그런 제도적인 보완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다음 소식입니다. 서산종합운동장 주경기장에서 충남소년체육대회 대비 육상대표 선발전이 열렸습니다. 초중학교 22개 학교 184명의 학생이 참가하여 50m, 50m도 있군요, 종목이. 50m, 100m, 200m 등 트랙 종목과 포환 던지기, 멀리뛰기, 높이뛰기 등 필드 종목까지 경기를 진행해서 각자의 능력을 마음껏 발휘하는 자리가 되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형님 딸도 참여했는데 1등 했다고 하는 것 같은데 부럽습니다. 우리 애들은 참 <laughs> 달리기 못하는데. 다음 소식입니다. 서산시가 농산물 포전매매, 밭대기라고 하죠. 포전매매 시 표준계약서를 작성하셔야 된다고 농민들에게 당부하고 나섰는데요. 포전매매 시 유통인이 계약을 이행하지 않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수확 시 계약할 때보다 수확할 때 계약 당시보다 농산물 가격이 하락하는 경우 주로 그럴 것 같은데요. 오르면 계약대로 이행하고 떨어지면 이행하지 않고, 이런 거 되게 문제가 많겠어요. 저희 아버지가 작년에 이제 돌아가셨는데, 아버지도 마늘 생강 유통업을 하셨었는데, 아버지는 보면 가끔 손해도 보고 그러시던데, 아버지는 이런 포전매매하고 계약을 어기고 그러지는 않았던 모양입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서산시가 충남도 주관 2020년 지역자율형 사회서비스 투자사업 성과평가에서 최우수 기관으로 선정됐다고 밝혔습니다. 지난해 시각장애인 안마 서비스, 아동 청소년 심리지원 서비스, 가사간병 방문 지원, 산모 신생아 건강관리 지원 등 바우처 지원으로 총 1362명의 이용자에게 혜택을 제공한 것이 주요했다는 설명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서산시가 사회보장수급자 자격과 급여 적정성 확인을 통해 부정수급 예방 및 복지재정 누수 방지에 나섭니다. 시는 6월 30일까지 3개월간 2021년 상반기 사회보장급여 확인조사를 실시한다고 9일 밝혔는데요. 여기에서 만약에 부정수급이나 이런 게 발견이 되면 보장 중지 및 환수 조치를 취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서산시는 지난 8일 시청 상황실에서 2021년 생활보장위원회를 개최했습니다. 생활보장위원회는 시장이 위원장이 되고 나머지 당연직 6명, 위촉직 7명, 그래서 총 13명으로 구성되는데요. 법령 이외의 사항으로 부양 의무자가 부양을 거부, 기피하는 기피하는 가구 또는 법적 기준에 부적합하거나 이혼, 방임, 폭력 등 실제 생계 유지가 어려운 가구 등을 대상으로 심의를 통해 저소득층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서산시가 온라인 복지 상담 창구인 서산시 행복드림톡 채널 개설 2주년을 맞아 활성화 이벤트를 추진합니다. 이 채널에 들어가셔서 좋아요, 구독 이걸 눌러주시면 이게 2만 원 상당의 상품을 지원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서산시 행복드림톡 이게 재작년 4월부터 운영 중이고요. 오전 9시부터 오후 7시까지 이용 가능하다고 하니까 한번 검색해서 한번 보세요. 다음 소식입니다. 해미면 행정복지센터에 14일 먹거리 나눔 냉장고인 제8호 해미읍성 꿀빙고 냉장고가 탄생했습니다. 이게 보면은 이제 그 읍면동 사무소에 돼 있는 곳도 있고 안 돼 있는 곳도 있는데 그 먹거리를 채워두고 조금 어려우신 분들이 이제 그 먹거리를 거기서 이제 찾아가고 이렇게 하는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이용 대상은 위기가정, 장애인 등 취약계층과 필요로 하는 이웃 누구나 이용 가능하다고 그러고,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이용할 수 있고, 해미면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위원들이 운영을 맡습니다. 좋은 일 하시네요. 다음 소식입니다. KCC 대죽공장은 15일 대산읍 거주 보행불편 저소득 어르신들을 위해 보행보조기 83대를 전달했다는 훈훈한 소식도 들어와 있습니다. 지난 1월 보행불편 어르신들의 보행환경을 조성해달라면서 충남사회복지공동모금회를 통해 대산읍 지역사회보장협의체로 보행보조기 지원사업 2천만 원을 지정기탁했었는데요. 예, 이날 대산읍 지역사회보장협의체가 보행보조기 사업의 대상자 선정과 관련하여 정기회의와 소운영회의를 거쳐서 선정된 83명의 대산읍 어르신들에게 이날 전달하게 됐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맹정호 서산시장이 지난 13일 서산문화복지센터 세미나실에서 전현직 여성단체 협의회장 13분과 간담회를 열고 소통했다고 합니다. 시장과 전현직 회장들이 한자리에 모인 것은 처음인데요. 박상춘 제15대 서산시 여성단체 협의회장의 초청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이날 여성단체 협의회의 애로사항들을 공유하고 협의회의 발전과 활성화를 위한 의견들이 오갔습니다.
박산춘 회장님은 저랑 친한 후배들 어머니신데 어머니 화이팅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다음 소식 아니고요. 예. 이상으로 제가 준비한 소식은 모두 읽어드렸고, 이상으로 조정상의 읽어주는 서산뉴스 12회차 방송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다시 한번 세월호 참사로 유명을 달리하신 분들의 명복을 빕니다.